생존왕의 새로운 규칙이 소개됐다. 14일 방송된 TV조선 생존왕에서는 피지컬팀, 추성훈, 김동현, 박하얀, 군인팀, 이승기, 강민호, 아모띠, 국가대표팀, 박태환, 정대세, 김민지, 정글팀, 김병만, 김동준, 정지현의 첫 번째 생존 대결 결과가 발표된 장면이 전파를 탔다. 이날 장광은 내레이션을 통해 생존왕에는 중요한 규칙이 있다. 바로 깃발을 사수해야 한다. 모든 팀에게는 깃발 5개씩이 주어지고 대결의 패배에 최하위를 기록한 팀은 깃발을 하나 잃게 된다라며 밝혔다. 장광은 또한 대결에서 1위를 한 팀은 한 팀을 지목해 깃발 한 개를 얻을 수 있다. 따라서 라운드마다 깃발은 총 2개씩 사라진다. 주어진 5개의 깃발을 모두 잃은 팀은 그 즉시 탈락된다라며 설명했다. 특히 첫 번째 생존 대결 결과 정글팀이 1위, 피지컬팀이 최하위를 기록했다. 김동준은 감시탑에 올라가 최하위를 기록한 피지컬팀의 깃발을 뽑았고 1위 팀의 권한으로 국가대표팀의 깃발을 제거했다. 특히 제작진은 2개의 깃발을 태우라고 말했고 결국 정글팀은 피지컬팀과 국가대표팀의 깃발을 불길 속에 넣었다.